이제는 주식, 코인 하지 말고 이 방법으로 투자하세요. 저는 이 방법으로 삼 개월 만에 일억 육천만 원을 벌었습니다. 남들 따라 주식, 코인에 투자했다가 대다수 종목에서 손실을 보고 나중엔 대출까지 받았습니다. 큰 빚을 지게 되었고 죽을 용기도 없어서 은둔형 외톨이로 살았어요. 일하기도 싫고 밥 먹기도 싫고 누군가를 만나는 것도 무서웠습니다. 대한민국에서 가난하게 산다는 것이 얼마나 비참한지 누구보다 잘 알고 있습니다. 모든 것을 잃고 나니 남는 것은 시간뿐이더군요. 그때부터 투자에 관련된 공부를 미친 듯이 하기 시작했습니다. 살고 싶어서요. 일 년, 이 년 무의미하다고 생각했던 시간이 지나고 나니 어느새 경제의 흐름이 보이기 시작했습니다. 그제서야 돈이 모이기 시작했고 모은 돈으로 다시 투자하여 목돈을 마련했습니다. 지금은 투자 수익금으로 카페 세 곳을 운영하고 있고 카페 수익금을 투자금으로 사용하여 가난한 삶이 아닌 가진 자의 삶을 누리고 있습니다. 저는 패배자였습니다. 남들 앞에 서기 부끄러울 정도로 바닥을 경험해 보았습니다. 그러나 지금은 성공한 투자자로서 카페 세 곳을 운영하는 사장으로서 누군가에게는 동경의 대상이 되었습니다. 아무것도 아닌 남들보다 부족한 저도 해냈습니다. 여러분도 하실 수 있습니다. 어디서도 배우기 힘든 투자 하나로 돈 버는 방법 제가 알려드릴게요. 이 영상을 보신 여러분의 인생의 전환점이 바로 오늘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